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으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아멘. 우리가 서로 손을 잡자. 오늘 성경 말씀은 예후와 여호나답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오른손과 왼손이 되는 내용입니다. 예후는 원래 군대 사령관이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사명은 온 나라를 우상숭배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아합왕과 이세벨, 이세벨에게서 나라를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예후는 군인 출신답게 철저한 종교개혁을 실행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단호하고 철저했습니다. 반면 여호나답은 전혀 다른 모습의 인물입니다. 여호나답이 속한 레갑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매우 철저했습니다. 유목 생활을 하며 포도주를 입에 대지도 않는 절대 순종의 신앙 모습을 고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레갑 사람들을 시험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레미야가 권하는 포도주를 신앙적 이유로 거절합니다. 여호나답은 그렇게 수백 년의 신앙 전통을 지켜온 레갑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예후와 여호나답은 많이 달랐습니다. 예후는 바알의 선지자와 제사장들과 그 일당까지 모두 소멸시켰습니다. 바알 목상을 부숴 불태우고 신당들은 헐어서 모든 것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러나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일을 했다는 자만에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후에게 정반대의 성향을 가진 여호나답을 만나게 하십니다. 사실 예후는 은둔고리평의 여호나답을 답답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반면 여호나답은 정치공학적 선동가인 예후를 위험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대를 진심으로 믿듯이 그대도 그러하오? 여호나답은 그렇다고 답합니다.
나아가 두 사람은 서로 손을 잡습니다. 여기서 손을 잡는다는 것은 동의의 차원을 넘어 강한 동맹의 의미입니다. 불안과 불신과 답답함을 이기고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같은 병거에 오릅니다. 나는 누구의 손을 잡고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손을 잡는 것은 하나님의 왼손과 오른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손을 잡고 하나님의 병거에 오를 때 돕는 손길이신 하나님이 친히 병거를 몰아 우리 모두에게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호흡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복된 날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후와 여호나답이 서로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었지만 서로 손을 잡고 주님을 위하여 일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서로 손을 잡고 협력하여 주의 나라, 주의 복음 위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권능의 팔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친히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 손을 잡고 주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